야, 뭔 차에 비닐을 하나도 안 뜯었어. 천장 비닐도 그대로고. 와, 팀장님, 이 차는 비닐을 하나도 안 뜯었어요. 무슨 새 차를 갖고 오셨어요?
한 개는 뜯었을 거야 아마.
아, 그죠.
<laughs> 아, 근데 진짜 장난 아니고 계기판 비닐도 안 뜯었고 심지어는 이게 블랙박스 이것도 <laughs> 스티커도 안 제거하고, 와, 스티커까지 그대로 남아있다.
네. 맞아요. 야, 그냥 다 그대로 있네, 그냥.
야, 근데 이 차가 있잖아, 옵션까지도 빵빵해.
네. 옵션도요?
옵션이 한 300만원 정도 적용했거든?
300만 원이나요?
<laughs> 맞아.
네.
근데 이게 알잖아. 오늘 준비한 차량이 화물 픽업이야. 화물 픽업.
그렇죠.
픽업 차량인데 옵션, 막 진짜 이거 봐봐. 진짜 장난 아니다. 이렇게 봐봐. 화물 픽업에 around view까지 또 <laughs> around view까지 이렇게 넣어놨어.
Around view? 오.
근데 이 전차주님이 차를 진짜로 애지중지 타시는 분이라 가지고 판매하시는데도 이거 오일까지 싹 교환을 해가지고 또 판매를 했거든.
네. 오일 교환까지 해서?
야, 근데 얘가 진짜로 신차 대비해서 감가상각도 많이 됐고 진짜 거의 신차급 컨디션이야.
네.
주행거리는 36,000km 밖에 안 했네. 그러면은 뭐 애기잖아, 솔직히.
와우.
아직 길도 안 들은 거지.
애기죠. 그렇죠.
자, 오늘 이 차량을 준비를 했는데요. 우리 형님들 좋아하시는 사륜구동의 와꾸 큰 놈 있잖아.
와.
와꾸 큰 놈.
와, 딱 큰 놈.
그냥 보통 놈 아니고 큰 놈.
와, 딱 큰 놈.
<laughs> 아유, 너무 까분다고 또 혼나겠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2021년 12월에 출고된, 야, 비닐도 안 뜯은 <laughs> 진짜로 전차주님의 애지중지 타신 차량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은요, 정말 가성비 있게 준비했습니다. 함께 가시죠.
영상 보러 왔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고 가야지.
안녕하십니까, 킹카 구독자 시청자 형님 누나들 반갑습니다. 와우, 오늘 날씨가요 너무나도 시원합니다. 너무나도 시원해. 야, 미친 거죠. 자, 오늘 날씨 폭염주의보라고 하더라고요. 형님들 일을 하실 때도 조금 쉬엄쉬엄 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포도당도 하나 섭취하시고요. 뭐 포도당이 없으면 염분, 뭐 소금이라도 조금 드시면서 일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자, 물도 많이 섭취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빨리 여기서.
자, 그만큼 무더운 날씨에 우리 형님 누님들 수고하십니다. 건강에 유의하셨으면 좋겠고요. 자, 오늘 준비한 차량, 자, 이 무더운 날씨에 시원한 가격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가성비 있는 가격에 준비를 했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를 부탁드리면서요. 간단하게 스펙 먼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2021년형이고요. 2021년 12월에 출고된 쌍용의 더 뉴 렉스턴 스포츠 칸 2.2 4륜구동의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으로 준비를 했는데요. 무려 추가 옵션이 300만원 넘게 들어가 있습니다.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surround view, 그 다음에 스마트 미러링 내비게이션, 거기에다가 자, 옆쪽으로 보시게 되면 블랙 휠에다가 좀 패션 사이드 스텝까지 적용되어 있는 다이내믹 적용되어 있고요. 자, 스마트 드라이빙 패키지까지 적용되어 있는, 자, 화물차지만 옵션까지도 빵빵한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또 중고차 시장에서 가장 인기 있는 색상 아마조니아 그린 색상의 더 뉴 렉스턴 스포츠 칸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전차주님이요, 너무나도 애지중지 관리를 해주셔가지고요, 비닐도 다 안 뜯은 차량. 자, 그만큼 또 판매하실 때 신중하게 또 고민 고민 하시면서 또 아까워하신 차량이고요. 빠르게 전면부 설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전면 유리 상태는요, 아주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냥 약간의 그냥 사용감 정도라고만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야, 차가 너무 커요. 너무 커. 제가 키가 2m가 되는데 저보다 더 큰 것 같아요. 자, 앞쪽으로 후드 부분도요, 와우, 돌팀 현상 안 느껴지고 있고요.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헤드램프 상태 역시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우리 형님들 좋아하시는 반짝반짝이는 HID 헤드램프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앞쪽으로는 around view를 위한 카메라 잘 장착되어 있고요. 또 칸이라는 레터링 너무나도 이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칸 하면은 징기스칸 생각나잖아요. 그만큼 위대한 차량, 큰 차량. 자, 그냥 렉스턴보다는 뒤 적재함이 한 30cm 정도 길다 보니까 많은 양의 물건을 실으시는 분들, 캠핑하시는 분들이나 이제 일을 하실 때 적재량이 많은 물건을 실는 분들이 또 이 렉스턴 칸 차량을 많이 선호하시더라고요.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제가 크게 고지해드릴 부분 없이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는 더 뉴 렉스턴 스포츠 칸입니다. 빠르게 운전석 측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운전석 측면부에 왔습니다. 운전석 쪽 측면부 도장 상태는요, 따봉, 와우, 문콕 하나 안 느껴질 만큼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자, 앞타이어 트레드, 오, 좋습니다. 한 60% 정도 남아 있습니다. 휠은 18인치 블랙 휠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너무나도 이쁜 휠이 장착되어 있고요. 이것도 다 추가 옵션으로 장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휀다 부분 그냥 깔끔합니다. 자, 사이드미러 리피터 부분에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밑에 쪽으로는 around view를 위한 카메라 잘 장착되어 있고요. 앞도어 쪽은 문콕도 안 느껴질 만큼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 자, 뒷도어 쪽도 쿼터까지요. 야, 길긴 길다. 너무나도 <laughs> 진짜 길긴 깁니다. 자, 운전석 쪽 외판 상태 너무나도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뒷타이어 트레드 역시 한 60% 정도 남아 있고요. 휠 상태, 와우, 정말 깔끔해요. 차가 큰데요. 자, 주차 흠집 하나도 없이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패션 사이드 스텝 적용되어 있다는 거 말씀드리면서요. 자, 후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2021년형 더 뉴 렉스턴 스포츠 칸. 자, 후면부에 왔습니다. 후면부 상태도요, 제가 크게 고지해드릴 부분 없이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테일 램프 상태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반대쪽 역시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또 칸답게 이쁜 레터링 음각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야, 남자다움의 상징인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우리 형님들 좋아하시는 4륜구동 차량이고요. 자, 칸 같은 경우에는 적재량이 더 길고요. 그 다음 적재량도 100kg 정도가 높습니다. 그냥 렉스턴 스포츠보다는요. 그래서 많이 선호하는 차량이고요. 저희가 가격도요, 너무 저렴하게 준비를 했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가지고 가격까지 꼭 듣고 나가셨으면 좋겠고요. 당연히 around view가 적용되어 있잖아요. 후방 카메라 적용되어 있고 후방 센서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적재함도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적재함은 와우, 정말로 널찍하다, 널찍해. 자, 이렇게 사용감 정도로 느껴지고 있지만 파손된 부분 없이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는 더 뉴 렉스턴 스포츠 칸 차량이고요. 빠르게 보조석 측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보조석 측면부에 왔습니다. 보조석 쪽 측면부, 와우, 도장 상태도요 너무나도 끝내줍니다. 진짜로. 야, 이렇게 흠집이 없을 수가 있나? <laughs> 자, 그래도 얘도 뭐 36,000km를 주행한 중고차이기 때문에 와, 진짜 흠집 하나 정도는 있을 법한데 너무나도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고요. 또 지나가면서 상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타이어 트레이드는요 한 60% 정도 남아 있습니다. 휠 상태도요 주차 흠집 없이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앞쪽으로 휀다 부분 깔끔한 모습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사이드미러 리피터 부분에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around view를 위한 카메라 잘 장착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앞도어 쪽도요, 와, 진짜로 문콕 하나 안 느껴질 만큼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뒷도어 쪽 한번 볼까요? 뒷도어 쪽도 깔끔해요. 그렇지만 와, 살짝의 미세한, 야, 이게 칠은 까진 건 아닌데 살짝의 문콕 하나 정도 보여주고 있고요. 약간의 사용감 정도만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후면부까지 따봉. 외판 상태는요 진짜 미세한 사용감 정도로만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너무나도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는 더 뉴 렉스턴 스포츠 칸 차량입니다. 자, 뒷타이어 트레이드 역시 한 60% 정도 남아 있고요. 휠 상태 주차 흠집 없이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전차주님께서 스티커 제거하시는 게 너무 싫어졌나봐. 다 스티커도 다 그대로 남아있는 더 뉴 렉스턴 스포츠 칸 모델이고요. 저희가 항상 이쪽에서 성능 기록부 고지를 해드리잖아요. 성능 기록부 첫째 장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장 쭉 보시면 와, 이 차량이요 교환 품목이 하나가 들어가 있어요. 자, 어느 부분이냐면요, 적재함 요쪽이 교환이 들어가 있어요. 요게 진짜로 가만히 서 있는데 차가 와가지고 툭 부딪혔대요. 근데 전차주님이 애지중지 타시던 차량이라서 판금만 해도 되는 부분인데 이거를 그냥 교환을 해버리셨대요. 그래가지고 이런 교환 품목 하나 딱 들어가 있다는 거 꼭 인지하시고 구매를 해주셔야 됩니다. 두 번째 장 보여드려 볼게요. 두 번째 장 쭉 보시게 되면은 이 차량은요, 엔진 미션 주요 부품에서 미세 누유 없는 올양호 차량이고요. 또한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엔진 미션은 제조사 보증 아직 넉넉하게 남아 있습니다. 5년에 10만까지 엔진 미션 보증 넉넉하게 남아있는 차량이고요. 당연히 차 상태는요, 신생아 수준입니다. 너무나도 좋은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는 더 뉴 렉스턴 스포츠 칸 2.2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이고요. 자, 이제 실내로 이동해서요, 실내 상태 어떻고 실내 어떤 옵션 적용되어 있는지 실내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더 뉴 렉스턴 스포츠 차량, 자, 2열에 탑승을 했습니다. 자, 2열은요 거의 비닐도 안 뜯었어요. 솔직히 <laughs> 너무나도 새 차 같아. 그냥 <laughs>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자, 암레스트 공간 안쪽으로 모시게 되면 2구 컵홀더 적용되어 있는 모습, 그리고 밑에 쪽에는 코일 매트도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에어컨 바람 아주 시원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자, 전반적으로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는 더 뉴 렉스턴 스포츠 칸이고요. 또 공간감 조금 궁금하실 것 같아요. 착장감은 아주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legroom 공간은 뭐 그렇게 넉넉하진 않습니다. 저희가 의자를 조금 앞쪽으로 당겨 놓은 상태라서 이쪽에서 보여드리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운전하시는 쪽에서 봤을 때 legroom 공간 한 주먹 한 개 반 정도 들어가고요. 헤드룸 공간은 아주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와, 날씨가 너무 시원해가지고 어제 먹은 술이 다 깨는 것 같아요. 와, 좋다. <laughs> 자, 그러면 이제 운전석 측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도어 트림 보여드리기 전에 우리 형님들 좋아하시는 후측방 경보 들어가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도어 트림 상태 한번 볼까요? 도어 트림 상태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줬습니다. 약간의 사용감 정도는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전동 사이드미러 적용되어 있고요. 전동 사이드미러 상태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윈도우 한번 볼게요. 윈도우도요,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2열 한번 볼까요? 자, 2열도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운전석 시트 상태도 아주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약간의 그냥 사용감 정도 느껴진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전동 시트 이음 없이 잘 동작되고 있습니다. 요측 받침도 잘 동작되고 있고요. 자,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around view 버튼 들어가 있고요. 후측방 경보, 경사로 밀림 방지, 차체 자세 장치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네요. 자, 이제 실내로 탑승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실내에 탑승을 했고요. 먼저 보조석 시트 상태 아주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제 실내로 탑승하시죠. 와우, 실내는 아주 천국입니다. 천국. 와, 진짜 에어컨 바람 너무 시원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야, 날씨가 그냥 너무 시원해가지고 땀이 그냥 주르륵 흐르네. 야, 그만큼 좋은 차량으로 시원하게 <laughs> 또 가격 준비했습니다. 자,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야, 실내 상태는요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스티커는 구매하신 후에 또 제거하는 맛이 있을 것 같아요. 자, 거기에다가 floating 스피커 적용되어 있고요. 요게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거든요. Floating인가? 스피커 적용되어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전반적으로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럼 먼저 계기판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계기판 보시면 경고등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정확한 주행거리는 36,997km를 정확하게 주행한 차량입니다. 자, 스티어링 휠 상태는요, 안쪽으로 보시면 덮개 해놓으셨고요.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핸들 커버 해놓으신 거죠. 자, 뒤쪽으로 보시게 되면 오토 라이트 적용되어 있고요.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미디어 장치를 조작하는 버튼 들어가 있고요. 핸들 열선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음성 인식 블루투스 가능하고요. 반대쪽으로는 크루즈 컨트롤을 조작하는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 ECM 하이패스 미러 적용되어 있고요. 뒤쪽으로 투채널 블랙박스 보여지고 있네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floating 스피커 적용되어 있고요. 자, 밑에 쪽에 보시게 되면 9.2인치 스마트 미러링 내비게이션 적용되어 있고요. 이게 또 around view랑 해가지고 한 120만원짜리 또 옵션이 적용되어 있는 겁니다. 자, 안쪽으로 보시게 되면은 홈 버튼 누르시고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가 보시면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가 적용돼 있어 가지고 또 요거 유용하게 또 사용해 보시면 너무 좋습니다. 요새는 이제 티맵도 많이 이용하시고 카카오 내비, 네이버 내비 많이 이용하시잖아요. 같이 연동하시면은 또 이렇게 편리하게 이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요새는 이제 티맵 많이 이용하시면 보험료 감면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 대신에 안전운행 하시고 점수 좋을 때만 받으실 수가 있고요. 자, 밑에 쪽 보시게 되면 듀얼 오토 에어컨 적용되어 있고요. 에어컨 히터 잘 나오는 거 미리 확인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밑에 쪽 보시게 되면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보조석도 통풍 열선 적용되어 있고요. 10V 시거잭 2개 적용되어 있고요. USB 포트, aux 단자, 그리고 휴대폰 무선 충전도 가능합니다. 자, 그러면 후방 카메라 화질 한번 보여드려 볼까요? 자, 후방 카메라 화질도 아주 깔끔하게 잘 나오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각도 조절도 다 가능하죠. 이렇게 각도 조절하시면서 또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전방 카메라 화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방 카메라 화질도 깔끔하게 잘 나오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이렇게 각도 조절하시면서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사륜구동을 제어할 수 있는 2륜 하이, 4륜 하이, 4륜 로우 이렇게 조작을 할 수 있는 다이얼 노브 적용되어 있고요. 2구 컵홀더, 그 다음에 이 차량은 또 1인 신조 차량입니다. 자, 키도 2개를 보유를 하고 있고요. 중고차 구매하시다 보면 키 1개짜리 많이 있는데 이 차량 2개 보유하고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또 안쪽으로 암레스트 공간도 아주 깔끔하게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자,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는 가성비 더 뉴 렉스턴 스포츠 칸 나가서요, 가격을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이제 가격을 오픈할 시간이 왔습니다. 와우, 너무나도 이쁜 아마조니아 그린 색상의 더 뉴 렉스턴 스포츠 차량이었고요. 자, 스티커도 많이 제거 안 한, 비닐도 제거 안 한 신품급 차량에 또 이러면 또 한 대 맞을 수도 있겠죠.
너무나도 잘 관리된 차량이었고요. 간단하게 스펙 정리하고요. 가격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2021년형이고요. 2021년 12월에 출고된 KGM의 더 뉴 렉스턴 스포츠 칸. 자, 2.2 4륜 구동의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이었고요. 추가 옵션만 무려 340만원이 적용되어 있는 스마트 드라이빙 패키지, around view의 스마트 미러링, 내비게이션, 그리고 다이내믹 패키지, 거기에 블랙 휠까지 적용되어 있는 너무나도 이쁜 더 뉴 렉스턴 스포츠 칸 차량이었고요. 옆에 보이는 아마조니아 그린 색상의 렉스턴 칸 차량, 킹카 구독자 시청자분에게 드릴 수 있는 금액은 2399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성비 있는 가격에 준비를 했고요. 자, 옆에 보이는 렉스턴 스포츠 칸 차량 한번 문의해보고 싶다, 구매해보고 싶다 하신다면 바로 위에 이 번호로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끝난 거 아니죠? 빡! 소원성취, 빡! 만수무강, 빡! 만사형통, 부자돼서 킹카에서 차를 구매해 주시기를 간곡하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와, 무더운 날씨 건강에 유의하십시오, 형님 누님들. 와, 더워, 더워, 더워. 시원해.